생일 파티 논란 보셨어요? 논란 재밌지? 이런데. 청첩장 논란 봤어 이러네. 청첩장 논란은 뭐야? 난 생일 파티 논란이야. 어떤 엄마가 이제 딸내미 생일 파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인 딸이 있었는데 딸 친구들을 불렀어. 그래서 일곱 명이 모인 거야. 근데 치킨을 한 마리 시키고 피자를 한 마리 시키고 그 다음에 케이크를 한 마리 시, 아, 케이크 한 마리래. <laughs> 피자, 피자 한 마리래. 치킨 한 마리, 피자 한 판, 그 다음에 케이크 한 판을 이렇게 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오고 났는데 이제 그 엄마가 너무 화가 난 거야. 왜 화가 났냐면 생일 파티 초를 불잖아. 근데 자기 딸이 이렇게 주인공이어서 초를 부는데 생일 파티 노래가 끝나자마자 어떤 아이 하나가, 여자애 하나가 케이크 위에 있던 초콜릿 하나 있었대요. 한 개가 있었는데 그 초콜릿을 확 주워 먹은 거야. 근데 거기서 좀 화가 났대요. 그러고 있다가 그 아이가 치킨 닭다리를 두 개를 먹은 거야. 치킨은 다리가 두 개잖아. 근데 다리를 두 개를 자기가 먹은 거야. 거기다 글을 어떻게 썼냐면, 이 아이는 밥을 안 먹고 온 걸까요? 어떻게 그렇게 애가 개걸스럽게 밥을 먹는지 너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공책을 두 장만 사갖고 왔는데 공책 두 장을 사갖고 온 아이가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막 하면서 이제 막 글을 올렸어. 근데 그 마지막에 엄마가 아이가 가는 길에 그 아이를 붙잡았다는 거예요. 붙잡고 얘기를 했대. 누구누구야, 너 혹시 밥 안 먹고 다니니? 생일 파티란 말이야. 와서 친구를 축하해주는 거지 식사하러 오는 자리가 아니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자기는 신경을 안 쓰고 저녁에 있었는데 그 애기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야. 전화가 와가지고 우리 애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고. 밥을 먹었니 안 먹었니? 생일 파티 축하를 했니 안 했니? 어? 왜 그런 얘기를 우리 애한테 하냐 이런 거야. 그래가지고 그 엄마랑 또 싸움이 난 거야. 그리고 나서 그 글을 올린 엄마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얼마나 애가 영악한지 자기 엄마한테 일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딸내미랑 그 아이랑은 앞으로 친구로 안 지내고 멀어졌다는데 괜히 제 아이가 학교 생활을 제대로 못하게 될까봐 너무 걱정입니다. 근데 거긴 이제 본인은 막 이제 본인을 공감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막 글을 올렸나 봐요. 그러니까 뭐 생일 선물은 공책 두 권이 전부였네. 밥을 안 먹고 왔는지 애가 개걸스럽네. 그러면서 원래 생일자 주인공이 피자가 여덟 조각이잖아요. 근데 걔가 두 조각을 먹었대. 자기 딸이 이제 두 조각을 먹어야 됐는데 다른 애 한 조각 먹고 걔가 두 조각을 먹었다면서.
레아블리 리아블리 님 슈퍼채팅 이만 구천삼백 원 감사합니다.
어머, 리어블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애들끼리 문제 아니야? 그걸 왜 엄마한테까지 끌고 가 이런데. 초딩 저학년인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다양한 의견들이 있더라고. 근데 대부분의 의견은 구십구 퍼센트 의견은 뭐냐면 애기들 밥을 왜 그렇게 조금 주문했냐는 욕이었어. 원래 파티를 하고 손님을 초대하면 음식이 부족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애기 생일 파티로 장사하셨나요? 공식 두 번 준 게 그렇게 억울하셨나요? 어? 뭐 왜 생일자가 피자를 꼭 두 조각을 먹어야 되고 아이들은 그냥 들러리 새우고 한 조각을 줄 생각이었나요? 부터 시작해서 온갖 욕이 다 달리면서 그지 엄마인가요? <laughs> 뭐, 어, 뭐 애기들 그거 사줄 돈도 없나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그 여자가 이제 또, 또 글을 단 거예요. 자기가 설명을 제대로 못했다. 케이크 가장 큰 걸로 샀고 피자도 큰 걸로 샀다. 다른 애들은 그렇게 안 먹었다. 걔만 그닥 유, 유달리 그렇게 먹었다. 어? 그러면은 어른으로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면서 또 이렇게 글을 올린 거야. 그 또 이제 거기 또 양, 여기 달린 거지. 양이 너무 적다. 어? 초등학교 저학년이라고 해도 일곱 명이 모였는데 치킨 한 마리, 피자 한 판에 케이크 하나는 아니지 않냐. 막 이런데 그 이제 엄마가 생일 파티는 한 시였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밥을 먹고 와야지. 왜 밥을 안 먹고 왔냐 이거야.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나는 거기 이제 그게 원본이 아니었어요. 그걸 페북에 누가 퍼온 글이었는데 나는 만약에 그 상황이었으면 거기에 댓글을 나도 달아주고 싶더라고. 그래, 뭐 음식이 부족하고 많고 뭐 그거는 그래 그렇다 쳐. 선물 하나 가지고 이렇게 쫀쫀하게 굴고 뭐 아이가 뭐 밥 먹고 이러는 게 마음에 안 들었다 쳐. 그리고 뭐 그래 아이가 뭐 식사 예절이 없었다 치자고. 뭐 예를 들면 뭐 아이가 너무 눈치가 없다든지 뭐 그런 그래 다 쳐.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엄마의 진짜 큰 실수는 뭐냐면 아이한테 상처를 줬다는 거야. 초등학교 저학년이면 학교를 가서 친구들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 배우는 거잖아요. 아이가 배가 고프면 치킨 닭다리 두 개 먹을 수도 있고 피자 먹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친구들끼리 나중에 크다 보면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 친구들끼리 야 너는 눈치가 없냐, 다 같이 나눠 먹는 거 왜 너 혼자 다 먹냐라든지 이런 걸 나중에 들을 거란 말이야. 지금은 어린 마음에 그냥 먹고 싶은 걸 주워 먹었을 텐데 그거를 어른들의 시선에서 어 정말 어린애가 이렇게 식탐이 많아고 나쁘게 보일 수도 있다 치자고. 근데 중요한 거는 굳이 아이의 가슴 속에 그 아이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어 엄마한테 가서 일렀겠어. 어떤 표정이었을지 각이 오지 않아? 어, 너 친구 생일 파티 와서 밥 먹으러 오는 게 아니라 어? 친구 생일 파티 축하해주러 오는 거야. 어? 너 어? 집에서 굶었니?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표정일지 각이 나오잖아. 어른이 아이에게. 아이가 그러라고 학교 가는 거잖아. 학교 가서 산수 배우러 가는 것도 있지만 애들이 학교 가가지고 서로 친구들하고 어떻게 하면서 친구들이 싫어하지 좋아하지도 배우는 거잖아. 근데 차라리 자기 딸한테 어, 네 친구는 좀 식탐이 좀 있더라 이런 거 친구들끼리 나중에 얘기해줘야 되라고 얘기하든지 그래야지. 어른이 아이랑 똑같이 그랬다는 게 난 그게 진짜 욕먹을 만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 아이는 너무 상처받았을 것 같은 거야. 그리고 그 아이는 진짜 축하하러 온 걸 수 있잖아. 축하랑 별개로 피자가 두 조각 먹고 싶고 축하가 별개로 닭다리가 두 개 먹고 싶었을 수 있잖아. 뭐 아니면 뭐 외동이라 가지고 그런 것들 잘 몰랐을 수도 있고, 처음에는 어른이 아닌데 굳이 어른이 그 아이에게 그 상처를 남겼다는 게 나는 솔직히 좀 그 아줌마 잘못한 것 같더라. 근데 그런 댓글은 없더라. 오히려 그분은 그 전화 온 엄마를 또 욕하더라. 근데 전화 온 엄마도 뭐 또 그거를 전화했나 싶기도 해. 네가 뭔데 내 딸내미가 치킨 닭다리 두 개 먹은 거 가지고 난리냐면서 싸운 것도 좀 그렇긴 한데 일을 크게 만든 게 두 엄마였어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사이가 안 좋아졌대나 봐. 제 애가 그런 소리 듣고 오면 케이크 한 판 사들고 와서 면상에 쳐박아지고 한다. 아, 그렇게까지 강하게 할 거예요? 만약 내 자식이 그 얘기를 듣고 왔어. 그러면 아, 그 어머니가 좀 속상하셨나 보다. 생각보다 음식이 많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어, 친구들끼리 골고루 나눠 먹기를 원하셨나 봐. 그러다 보니까 그 얘기를 하신 건데 그건 아무래도 너한테 나쁘게 말하고라기보다는 뭔가 앞으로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라고 좋게 말해주신 거야. 그 표정이나 말투가 뭐 마음에 안 들고 상처가 됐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또 주변 사람들을 많이 돌아볼 수 있는 강한 마음을 만들어 주시려고 한 걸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나 그럴 것 같기도 한데. 굳이 뭐 전화해가지고 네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긴 해. 그냥 멀어질 때인데 난 그리고 나서 그 엄마 주변에 내 아이를 잘 안 보낼 것 같아. 그 얘기할 것 같아. 그리고 그 어머니가 좀 눈치를 좀 주신 거니까 좀 눈치 봐서 그 친구 집 놀러 가지 마 이렇게. 근데 그렇게 말해서 알아서 먹을 인간이 그랬을까 이런데. 아니, 말 안 하는 거지. 난 내 아이한테만 얘기한다는 거지. 그리고 조용히 손절하는 법을 가리키는 거야. 그 집이 눈치 주니까 가지 마 이러면서.